오늘 여기 대표팀 소집까지 데리고 갈 저는 박현성이라고 합니다.
네네.
역사적인 순간에 또 근호 형이랑 또 같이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 사실 저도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었거든요. 꿈을 향해 달려가긴 하는데 아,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약간 조금 방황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음, 대표팀을 네가 한 경기 잘했다고 뽑은 게 아니라 너를 꾸준히 보고 너의 플레이를 한 걸 봤기 때문에 뽑았다고 생각을 하면 돼.
네.
너무 부담 많이 갖지 말고 했으면 좋겠어. 안녕하세요.
일단
넓은데요? 뒤에 타면 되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렇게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저희 오늘 여기 대표팀 소집까지 데리고 갈 저는 박현성이라고 합니다.
네네. 아, 근호인데?
네, 반갑습니다.
근호인데? 근호인데?
<laughs>
어, 깜짝 놀랐네. 와, 와.
아니,
아, 목소리가 약간 나, 낯익어가지고.
<laughs> 야, 바, 바로 알아채기 있어?
와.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너무 빨리 알아챘잖아 지금.
어. 어.
아무튼, 아, 아무튼 반갑다. 야, 야.
반갑습니다. 예.
야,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나왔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자, 가보자, 가보자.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에이치디 어, 공격수 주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국가대표 공격수 주민규입니다 이런 거 한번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뭐 아직까지는 제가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잘 하고 난 다음에.
오시는 길이 좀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친한 형 있어서 좀 편하지 않으세요?
네, 어, 저, 아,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어, 저 목소리가 어디 나시, 어, 옆모습 보니까 근호 형이어가지고.
그래, 오늘 그 역할을 하려고 내가 너 온 거야 지금.
아, 다행, 다행이다.
어?
와.
처음 가는 대표팀 이 순간을 조금 편안하게. 긴장 많이 했어? 근데?
긴장이요?
어.
긴장할 나이는 좀 지난 것 같긴 해요.
어, 아, 역시, 역시.
예, 예, 좀 긴장보다는 설레임이 좀 많이 큰 것 같죠. 예.
음.
나이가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맞아.
<laughs> 좀 나이가.
너 지금 보니까 서른세 살에 대표팀 됐더라.
예.
나, 나 서른둘에 마지막 대표팀이더라고.
네, 네, 네. 아, 역사적인 순간에 또 근호 형이랑 또 같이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 진짜 좀 그거 생각했어요. 아, 이거 한, 한 시간 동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좀 낯을 마-, 저 낯을 좀 많이 가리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아, 좀 그, 크게 걱정했었는데.
음. 너, 너 시작이 원래 고향이었잖아.
네, 맞아요.
근데 이번 또 소집이 고향이잖아.
네, 네. 어, 저는 일단 고향에서 훈련을 한다고 했을 때, 어, 내 첫 팀이고 내가 내 첫 홈 그라운드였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그때 기억이 잔디가 굉장히 좋았다.
음.
예, 그 항상 저희는 잔디구장에서 운동을 한 적이 거의 없었어요. 경기 때 말고는.
어,
예, 왜냐면은 숙소가 하남이어가지고 이게 홈, 홈 경기 하루 전날 하는데 경기장에서 한 시간, 두 시간 빌리잖아요.
어,
그럼 선수들이 경기장에 안 나가려고 그래요. 잔디를 공 더 찰라고.
아,
왜냐면 인조잔디에서만 차니까. 그래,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그 거기를 이제 훈련할 때 이제 매일 쓴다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이제 막 기쁘기도 하고 약간 설레기도 하고 약간 그런 감정인 것 같아요.
야, 아.
네.
그러니까 나는 지금 너가 그만큼 어려운 환경 속에서 진짜 다 밟고 올라와서 지금 대표팀에 온 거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대표팀을 바라보는 어린 친구들이 주민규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또 보고 또 희망을 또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 네. 네, 네. 아, 저보다 더 어렵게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이제 제가 처음 득점왕 받았을 때, 어, 제 개인 커리어도 중요하지만 그런 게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그러니까 아, 어렵게 시작하고 힘들게 시작했었는데 그런 사람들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줄 수 있다라는 좀 그게 있어가지고 좀 동기부여가 좀 더 된 것 같아요.
음,
다른 선수들보다.
어. 나는 솔직히 그랬거든. 아, 주민규 한번 뽑아야 되지 않냐, 계속.
네.
근데 이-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대다수였단 말이야. 준비하는 과정이 난 되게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제가 진짜 그 득점왕을 딱 받고 난 다음에는 사실 좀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그래도 테스트라도 한번 해주시겠지 라는 희망을 가졌어요.
음,
왜냐면 그래야 K리그에서 잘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대표팀을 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목표를 동기부여를 감-, 삼고 이제 매 시즌을 임했는데 그때 딱 진짜 많이 실망을 해가지고 힘들었어요.
음, 음, 음,
지금까지도 지금 막 속 시원하게 얘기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좀 노력하고 그냥 그 버틴 거에 대해서 좀 감독님이 인정해 주신 것 같아서 좀, 아, 내가 버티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딱 요번에 처음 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원래 선수들이 그 다음 스텝을 고민을 할 때 뭐가 있어야지 우리가 더 간절하게 하는데 거기에 안주하는 경우 되게 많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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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기부여 갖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그런데도 진짜 잘 버텼다.
그 감독, 홍명보 감독님 만나면서 조금, 아, 사람의 주민규로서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물론 경기장에서 보여지는 게 선수 주민규로서 바뀌지만 그 외적인 거에 대해서 사람 주민규로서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
감독님 만나면서.
그리고 그 나는 황선홍 감독님 멘트가 너무나 좋았어.
네.
어, 맞아.
지금 삼 년간 뭐 리그에서 오십 골 이상 넣은 선수는 지금 뭐 전무하고요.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떻게 보면 그거는 공격수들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사실 저도 많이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었거든요. 왜냐면은 아무리 해도 이제 꿈을 향해 달려가긴 하는데 아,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약간 조금 방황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 왜? 왜? 어,
근데 인터뷰 기사를 보면서 아, 그래도 내 노력이나 내가 절실하게 그렇게 골 넣었던, 한 골 한 골 넣었던 것들이 헛되지 않았구나, 아, 무의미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에 굉장히 좀 감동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음, 여기서 쪼, 또 하나의 좀 팁을 내가 좀 주자면은, 이게 대표팀에 처음 와, 와서 의욕적인 애들이 되게 많았어.
네네. 네네네, 맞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독이 돼서 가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
아,
대표팀을 네가 한 경기 잘했다고 뽑은 게 아니야.
네.
너를 꾸준히 보고 너의 플레이를 한 걸 봤기 때문에 뽑았다고 생각을 하면 돼.
네.
그만큼 너 자부심을 가져도 되고.
네.
야, 주민규인데 주민규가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다 알잖아.
열심히 해야죠. 네. 네.
너무 부담 많이 갖지 말고 했으면 좋겠어.
네.
진짜 난 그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왜냐면 너 처음에 데뷔했을 때 센터포워드가 아니잖아.
네, 네. 네, 맞죠. 미드필드.
미드필드 출신이잖아.
네, 네.
포지션 변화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나 이런 거 없었어?
어, 가장 좋은 선수는 어, 지도자가 원하는 플레이를 모든 걸 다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좋은 지도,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이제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제 장점이 뚜렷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유연함도 있어야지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어, 감독님마다 스타일대로 조금이라도 변화를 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그런 부분이 참 대단하다. 참 맞춤형이네, 대표팀에.
<laughs>
<laughs> 맞춤형이야. 어? 그러면 이제 해리 민규니까 우리 대표팀에 소니가 있잖아.
네?
<laughs> 이 빌드업을 하기 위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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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예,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모든 선수들이 거기 대표팀에 있는 선수들이랑 호흡을 맞춘다는 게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음. 호흡이 잘 맞으려면은 너랑 나랑 편하듯이 막 얘 편해야 되잖아.
네네. 네. 네, 그렇죠.
근데 갑자기 손흥민 선수 이러면 안 편하다고.
맞아요. 아, 네.
여기서 그냥 흥민아 한번 해봐.
아, 흥, 흥민아, 예.
<laughs> 사이드미러도.
<laughs> 아, 형 뒤로 다 제끼신 거예요? 너무 넓어가지고.
어? 그래?
네, 너무 넓은데요? 그래도 넓어요.
근데 이 차가 딱 봐도 좋아 보이잖아.
네. 네.
전기차 뭐 좀 타보신 적은 있으세요?
택시 많이 타봤죠.
아, 저기 택시
네, 전기 택시. 예. 근데 사실 이렇게 오래 탄 거는 처음이에요, 이게.
음, 이게 한번 충전하잖아.
예. 예. 예.
한 오백, 한 오백오십 킬로미터?
어?
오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간대.
그럼 전기 충전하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가는 게
예.
어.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
어, 진짜요?
네, 전기차가 그렇게 좋아져서.
근데 이거 사이드 카메라는 어떻게, 사이드 미러는 어떻게 보는, 아, 아, 아.
이, 이거, 이거 보더라고, 이거.
아, 다행이네. 내가 지금 내가 너 소집하다 축하한다고 문자 보낸 거지? 보냈지?
네, 저는 보냈어요.
그지?
네.
아, 내가 지금 체크했거든.
아, 예, 예, 보냈어요.
어, 너 대표팀 간다고 어, 축하 문자 보냈는지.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야, 나 이거 촬영하기 전이야. 이거, 이거 촬영한다고 하기 전에 보낸 거야.
아, 예, 알죠, 알죠.
어.
예.
섭외 들어가기 전에
어.
아, 진짜 많이 축하해 주셨어요, 다들 진짜.
아니, 나도 너 잘 됐다 싶었지, 진짜.
예.
너도 그렇고, 명재도 그렇고.
그러니까 좋은 능력을 가지고 또 진짜 가지고 있는 게 정말 많기 때문에 보여줄 수 있는 게 정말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이명재 선수 얘기가 나와서 이명재 선수도 최초 발탁인데
네. 네.
음.
사실 좀 주민규 선수가 그 발탁에 대해서 주목을 더 받았잖아요.
네, 네, 네.
스포트라이트를.
뭐 그 전에 전북전 끝나고 아, 인터뷰를 했어요.
네.
저 다음에 명재가 인터뷰를 하는 거였는데, 어, 명재 말은 저는 몰랐는데 뭐 기자분들이 뭐 한 열 분 계셨다가 형 끝나니까 다섯 명, 다섯 분이 나가시더라. 아니, 거짓말 하지 마. 제가 그랬거든요. 약간 서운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명재도 어, 굉장히 늦게 발탁이 된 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저보다는 삼 년인가? 빠, 이 년인가 빠르니까 그래도 너는 어릴 때 뽑혀서 다행인 줄 알라고 이렇게 장난으로 얘기는 했는데 좀
너 인터뷰할 때마다 한 번, 한 번씩 이야기해줘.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명재도 최, 거의 최고령은 아니지만 그래도 늦은 나이에 뽑혔는데.
음. 맞아. 우리는 같이 뛰어봐서 알잖아.
네네네.
명재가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
네, 진짜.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주민규 선수한테 좀 선물을 준비를 했거든요.
음. 지금 여기서 최초 공개야.
아, 진짜요?
정말 최초 공개.
어.
아직 지금 발표가 안 났어요.
너가 선수들 안에서도 네가 제일 먼저 보는 거래.
네, 제일 먼저?
어, 한번 봐봐.
아, 최고령 대우 해주시는 거예요?
음. <laughs> 어, 나도 궁금해.
와, 진짜 궁금할 건데.
어. 어, 와.
와,
이야, 뭔가 좀 되게 화려하다. 어,
야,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니, 니, 니 거라니까?
아, 진짜요? 와, 이거, 이거 이따가 입고 들어가면 안 되나?
어. <laughs>
이슈 많이 되겠.
팬들도 이거를 아직 본 적이 없어.
네.
그죠?
네.
최초 공개구나.
야.
최고령이라서 또 이렇게 대우를 해주시네.
어, 파란색보다 빨간색이 더 잘 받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니, 그러, 그렇게, 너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둘 다 잘 어울린다.
예. 예.
어?
그러다 큰일 나요.
<laughs>
<laughs> 진짜 이거는 액자에 잘 걸어놓겠습니다.
아,
진짜로. 이거는 걸어놓을게요, 제가.
그것도 주시겠다고 근호 형이 열심히 다리셨어요.
네. 아, 진, 이걸 어떻게 다려요?
<laughs> 네, 직접
왜? 이게 구겨져 있었나?
아니지, 이제 좀 그래도 손, 손도 타고 뭐도 하니까, 어, 열심히 했어.
아, 딱 펴, 아. 감사합니다. 아.
도착해 가는데
음,
네.
팬분들한테 국가대표 주민규로서
네. 네.
음.
인사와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어디, 여기 보고 해야 돼?
네, 이거 보셔도 되고 저거 보셔도 되고 편하게.
아, 네. 어, 이렇게 처음 소집하게 됐는데, 어, 정말 팬분들이 응원해 주신 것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고 하, 하기 때문에 제가 잘 준비해서, 어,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잘 노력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내가 저기까지 끌어줄게.
아, 아니, 괜찮아요.
화이팅 하자. 알았지? 부담 갖지 말고.
진짜 이거는 액자에 잘 걸어놓겠습니다. 진짜로. 이거는 걸어놓을게요.